오늘은 상속자들 완결편이어서 한복을 대여했음. <laughs> 네.
나 혼자서?
저희 잠깐만요.
하야.
저 인터뷰 좀.
많이 들어.
더워가지고 원래 더 일찍 올라 그랬는데 늦어졌네. 그래도 오늘 좀 덜 더우니까 가서 우리 한번 마무리 해봅시다.
좋아해. 먹고 싶어.
물 줬잖아 아까.
빨리 미션 해결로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 엄마 물 줄게. 미션, 미션, 미션.
아니야, 화이가 해.
잠깐만, 화면 이거 풀 넣어.
야, 엄청 잘 나와 사진.
화이 여기다 넣어놔.
화이야, 너 사진 엄청 잘 나와. 어. 야, 갈게 좀 가만히 있어.
아이.
여기 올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 예쁘다. 저쪽. 이제 우리 미션하러 가자. 화이야, 여기 봐봐. 이거 너무 예쁘게 나온다.
난 제가 한복이 입을 줄은 몰랐는데 가방을 잘 메고 왔네.
덥진 않아요? 자, 저 기다립시다.
덥진 않아.
애들 좀 기다립시다. 응.
오늘 날씨가 찜통이 아니어서 덥지는 않은데 머리띠가 자꾸 내려.
응. 여기 한번 올라와 볼까?
어디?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우와,
어.
여기 올라가 보자.
올라가 봐.
마스크 쓰고 올라가야 돼.
뭐, 맛있어 올라와. 자, 한복 입고 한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장독대도 있고.
신발 신고 올라가라 써져 있는데?
아, 그래? 나는 벗고 할래.
신발을 신고 올라가세요. 어울린다. 하야 앉아봐봐. 사진 찍어줄게.
여기 사시는 거예요?
응, 눈이 안 보여졌는데?
오늘 저기 상속자들 하러 온 거예요? 아니면 화이 화보 촬영 온 거예요? <laughs> 화이 화보 촬영 온 거 같은데?
열어봐.
그래?
<laughs> 화이 노래 없으면 더 웃기긴 한데.
한옥에서 한복 입고 하니까 더 웃긴데? 너가 나중에 봐봐. 되게 재밌을 것 같아. 한옥에서 한복 입고 무반주. <laughs>
웅이 엄마 봐봐. 야, 너 왜 이렇게 너무 무엇
엄마, 상속자들 빨리 좀 하자.
너 계속 보채면 오늘 안 하고 갈 거야.
빨리 상속자들 안 해.
어련히 순서 되면 다 할 건데 왜 자꾸 얘기할까?
상속자들 안 하면 누나 한복판에 쓰고.
우리 오늘 상속자들 하러 온 거 아니고 누나 화보 촬영 왔다니까?
알겠습니다.
와, 이제 갑시다. Go go.
어디로?
어디 가긴 집에 가야지. 화보 촬영 끝났는데. 지금 미션 시작점으로 가는 중인데 여기 뭐 꽃씨를 많이 뿌려놓은 것 같네요. 어우, 꽃 피었으면 화이 또 못 찾을 뻔했네. <laughs> <laughs>
맞아, 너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엄마, 너 어떻게 나팔꽃 늦게 일어나면 못 만나 그러면?
고개 좀 잡아. 얼굴 좀 보여줘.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만 만날 수 있는 꽃이야?
하음아, 왜 그런 거야? 아침에 일어나야지. 일찍 일어나야 만날 수 있어, 왜?
몰라.
나팔꽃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그렇지.
자, 이번 미션지는 모나미 카레.
내 얼음이 너무 많아. 녹록? 아.
퍼즐 맞추기? 퍼즐 맞추기는 화랑이가 전문가 아니야?
아니요. 동그라미 모라미 카레.
알았어, 모나미 카레야.
요거를 여기로 해요.
오, 엄마를 풀었나 보다.
엄마, 내가 다 풀었어.
다 붙였어? 다 풀었어?
이 내가 이렇게
근데 아까 한문이 여기던데? 화랑이 보니까 이게 이거야. 여기 이쪽이래. 야, 다음 미션 어디 가야 돼? 너 왜 이렇게 열심히 그만 풀어.
잠깐만.
<laughs> 다 풀었잖아.
가자.
또 풀어.
다 풀었는데 계속 풀고 싶어서.
가자.
피치?
들어가.
피치? 오케이, go go.
아빠,
코리안 특급
카페. 나는 커피.
too much talker도 있네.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친구들도 이거 하는 건가?
좀 많이 했어.
거의 다 왔어?
거의 좋아.
여기 뭐 어디냐?
왜 난데?
치치카페.
치치 카페.
가랑아, 그만. 큰 소리 내지 마, 시끄러.
여기는 치치 행궁점. 가자.
엄마, 엄마 저기 아이스크림 가게 있는데. 엄마!
바로 찾았어?
됐다.
뭐야, 벌써 맞췄어? 뭔데? 뭔데 벌써 맞춰?
그냥 동그라미야 이런데.
알려줄게요.
어? 뭐 해봐.
동그라미야 이런데. 일단 여기를 보고 이렇게 마크가 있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마크야? 세계유산 마크네.
이렇게.
오, 좋았어. 다음. 마마, 가자, 가자. 다음.
아까 프렌즈 파스타.
어딘지 찾아냈습니까?
아, 그리고
원래 똘마니들이 만드는 거지, 만드는 건.
내가 만드는 그거 내가 편집한 영상이 조회수가 4위였나 4위더라고요.
어. 네. 네.
3위더라고요.
네.
저 앞으로도 많이 만들고 올려야 되겠네.
많이 만드세요. 여기도 무슨 카페인가?
컴퓨터로 다운로드.
붙어는 누가 떼가가지고 없음. 스티커가 없고 고가 커피에서 찾는데 뭔 이건 AR인가 보네?
엄마 좀 비켜줄래?
여기 AR로 찍으래? 문제 뭐야? 뭐라고 나오는데? 남.
작은.
찍다가 갑자기 꺼져가지고 뭐 갑자기 앞에가 날아갔는데 그럼 네이버 검색 찬스로 성서를 맞췄습니다.
카페 있다고.
이거는 솔직히 맞출 수 없는 문제. <laughs> 솔직히 못 맞추는 문제.
진짜 맞출 수 없는 문제다.
너무 잠깐만.
오빠 차가 올라와.
성서는 어떻게? 네이버도 잘 모른다. 씨. 네이버 찾는데도 힘들었어. 가자. 야, 뭐 사 먹자 이제. 응. 응. 목이 말라서 뭐 좀 사 먹어야겠어요. 더워 죽겠어. 미션지에 들어가서 먹기로 결정함.
이따금.
찍어. 카페 이따금인데 뭔 붕어빵 같은 걸 파는 것 같네요. 응. 이거 찍어서 우리 안에서 시원하게 문제 풀자. 유네스코 문화유산 아니야?
문화유산 했는데 아니었거든.
어.
근데 유네스코까지 맞아.
알려줘?
아, 나 알겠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과도한 셔터 소리 촬영 안 했잖아.
큰 소리 대화 조용해.
엄마 손 줘봐. 여기 딱 붙어.
응. 화이야, 너 볼륨 조금 줄여.
아, 맞네.
너무 크다.
엄마 손이 더 빨리.
하랑아, 엄청 하랑아, 큰 소리 하지 않아.
알겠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응.
내가 내 말 들었지? 아니. 엄마, 여기가 더 깔끔깔끔해.
뭐야?
하나, 둘, 셋, 찰칵!
아이, 예뻐.
내가 입으로 찰칵으로 계속 찍고 있네.
근데 만약에 이거 영화관에서 막 이렇게 시간 없을 때 막 내려와가지고.
아. 응.